오케이. 어, 뭐야 이건. 오케이. 야, 터지는 거 개이쁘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중섭에 드디어 최초의 마술사 황금 스킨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뚜벅 뚜벅. 안녕하세요, 전 똥캐예요. 호잉. 뭐야, 이게 끝이야? 짜란 짠 짜 짠. 자, 안녕하세요, 삐꿀꿀입니다. 드디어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, 도구로동동님 잭팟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스킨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흐려 보이지?
마술사 황금 스킨의 악세라니 악세 효과가 궁금하다.
악세 효과 궁금하죠? 아, 이것도 제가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. 자, 아니 근데 그냥 지금 여기서 쓰기엔 좀 그렇잖아, 그죠? 어, 근데 겁나 반딱반딱하다 얘. 겁나게 반딱거리는데요, 여러분들? 오. 아, 근데 보면 볼수록 괜찮은데? 어그로 끌기 좋아 보여요. 개 떡간종 느낌이야. 그죠? 이거 마술사 장인이신 분들 이거 끼면은 진짜 좋겠다. 살아있겠는데요? 머리에서 초록불 나요. 길 건너면 됨.
누구인가?
아, 저렴하다 진짜 드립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빵야 빵야.
황금 스킨답게 황금으로 번쩍번쩍 멋있다요.
그죠? 멋있죠? 어딨는겨?
냠,
어! <laughs> 저거 보셨어요? 저거 엉덩이 실룩실룩 하는 거 보셨냐고요, 여러분들? 이거 teabagging 한다! 이거 랭크에서 쓰면은 이거 싸움 나겠네? <laughs> 아이, 겁나 웃기네. 이거 동아시아 서버에서 유저들 이거 강제 밴되겠다, 이거. 동아시아 teabagging 겁나 싫어하잖아. 빵댕이 실룩실룩 거리는데요, 여러분들? 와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동아시아 서버에서 안 팔리겠다. <laughs> 이거 마술봉 쓰면은 이거 감시자분들 눈 뒤집히겠네. 바로 친추 옵니다.
냠, 큐하,
비조 안녕.
아니, 자기가 인사하고 자기가 인사 받는 거 뭐야. 비디오 안녕. 한 번 더 보여달라고? 잠깐만. 그러기엔 지금은 살짝 지금 좀 그래. 오, 개멋쩡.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트로트 가수 같다.
냠,
와, 아까 전 푸른빛 넘나 이쁘잖아?
<laughs> 그러니까요. 이거 보면 볼수록 트로트 가수 생각나지 않아요? 태읍읍.
약간 라송 부르고 싶게 생겼다. <laughs> 라 라라라라. 잠깐만, 참을 수 없다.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왜 이러는 걸까요?
개잘 어울려. 미쳤다. 이거 이제부터 태진아 스킨이다. 황금 스킨 아니다. 진진자라? 진진자라는 이런 걸로? 진진자라 지, 아 이거는 아니야. 이게 라라송이다. 라 라라라라. 그리고 이게? 이건 아니고? 뭐야 이거? 언제 없어질 거예요? 분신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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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사라지긴 하나요? 어? 사라진다. <laughs> 야! 티배깅 한다! <laughs> 개웃기네 스킨. 어, 빵댕이 흔드는데요 여러분들? 개웃기네. 빵야 빵야. 뭐야 얘는? 너 여기서 뭐하냐? 얘 탈주한 것 같은데? 아! 아! 이거! 그 스킨. 오케이. 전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. 우리 한진이 이천 원 고마워. 아, 쟤 왜 멈춰있냐? 뭐야? 왜 멈춰있어 쟤? 냠 냠.
레디트가 만든 합법적 피부 teabagging.
아, 돈 내면 가능하다 이 말인가? 어, 이 자본주의의 무서움을 어릴 때부터 알려주게 조기교육 시켜버리네. 뭐야, 뒤통수로 때리네 이거? 신박한데? 뭐야, 한 명 어깨 일어났어. 아, 얘 왜 멈춰 서 있어? 이 트롤 이거 뭐야 이거? 잠깐만, 일로 일로 데리고 와. 이 새, 이 새끼 잡으셈. 당신 뒤에 있어요. 당신 뒤에. 그렇지. <laughs> 야무지잖아. 아, 쟤 버려. 쟤를 쟤를 주고 이번 턴을 종료한다. 아니 뭐야, 왜 탈주했어? 이번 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탈주 뭐야? 탈주 뭐냐고. 거의 없네.
아니 어이가 없네 쟤. 아니 이 와중에 와, 책을 두 개 들고 다닌다. 이 정도면은 뭐 얼음빙, 얼음빔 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마도선데? 이거 알피지에서 이제 엘리니아 가가지고 이 하인즈한테 일 차 전직 해야 된다. <laughs> 매직클로랑 와, 에너지볼트 써야 되는데 그 감성인데 이거 룩이 뭐야 이 감성. 아니 근데 우리 팀 되게 열심히 하긴 한다. 게임이 그 안 풀려서 그러지. 야, 나 삼백 퍼야! 이거 뭐 사백 퍼 돌리게 만들게 나? 마술사는 해독해였습니다. <laughs> 지금 한 사실. 여러분들 마술 캐, 아, 마술사는 어그로 캐릭이 아니었어요. 지금 이제 곧 사백 퍼 돌아갈 예정입니다. 정말 꿈과 희망이 가득 찬 정말 재미난 서버, 중국 서버. 여러분들은 오지 마세요. 중서 깔지도 마, 여러분들. 자, 가자. 에너지 볼트 쓸어 가자. 중, 중앙 여 삼판자도 돌리던 소리가 났었으니까 이거 마무리 해줍시다. 이거 돌리면 되겠는데? 잘하면 아드각 나오겠는데? 삼 인 아드각? 삼 인 아드각만 나와도 솔직히 이거 대박 사건 아니에요? 한 대 더 맞았고 괜찮아. 주술사가 아직 안 맞아서 괜찮거든요? 주술사야, 너가 한 번 더 구해야 된다잉? 저거 구해 빨리 가서. 헐. 야, 어이 그냥. 에? 이 와중에 쟤는 아드가 없네? 와. <laughs> 와, 재밌다. 여기 진짜 게임을 되게 재밌게 하네. 뭘 찍은 거야 너? 너 뭐 아홉 시랑 여섯 시 찍었니? 와, 난 아드를 이렇게 키는 것도 놀라웠는데 없구나 아드가. 잠깐 타임. 숨어있는 편이야. 못 발견해. 빨리 움직여봐. 이거 안 움직일 거야? 나 책 다 써가. 움직여. 왜 안 움직여? 그렇지. 그래. 딴 데 가. 좋아. 다른 데 가. 그렇지. 오케이. 아직, 아직 일어나긴 일러. 아직이야. 오케이, 알았어! 오케이, 알았어! 뭐야, 이거! 아, 안녕하세요. 보이진 않지만 오신, 오신 것 같네요. 아, 아, 기생이면 보이는구나. 뭐야, 주술사. 이거 나 구하러 오는 거야? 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왜 오는 척하고 다시 유턴하냐? 야, 그거 불법 유턴이야. 빨리 다시 와. 다시 와! 아니, 오는 척 했다가 다시 가네? 뭐야, 이거? 애초에 그냥 나가든가. 뭐야? 쟤 뭐해? 저기서. 기가 막히네, 게임.